Mercy in your art to fulfill the law and prophets to a virgin king. 목적지에 출발. 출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주하시는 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할수 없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천적기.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열이고 네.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이 새벽에 하나님, 원금각차에서 남아군부터, 저 말레이시아 필리핀 세부까지, 하나님 서울뿐만 아니라, 여기 수지 남양주 미사위네 하나님 모든 지역까지, 우리 하나님이 다 보게 해줄 믿습니다 다 응답해줄 줄을 믿습니다 주여 축복하시고 이 새벽 거름 위에 여리고가 무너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 벤쿠버에서 여리고 현진을 함께하고 있는 진영자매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어, 여리고 현진 함께 끝까지 해봅시다. 파이팅 yeah!